너무 어려웠는데 이제 이게 시간이 조금씩 지나다 보니까 네.
NS홈쇼핑 쇼핑도 좋다. 기상캐스터 시절은 생각도 하기 싫다. 신입 중에 세 명이 들어와요. 그중에 기상캐스터가 한 명 있어요.
네. 네.
어떻게 지금 아마 쇼핑호스트를 준비하시는 분들 또는 기상캐스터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인터뷰를 보실 텐데 홈쇼핑을 보면서 이렇게 공부를 하시는 것도 물론 도움이 됩니다만 이게 이 사람이랑 저랑 대화를 봐봐요.
음.
저랑 혜선님이랑 대화를 하잖아요. 그러면 내가 언제 끝날지 말이 끝날지 몰라요.
몰라, 몰라.
혜선님이 언제 말을 할지도 몰라요.
어느 부분에서 넘을지 몰라요.
혜선님 갑자기 말하니까 내가 멈췄죠.
음.
난 혜선님 말할지 몰랐는데.
음.
그러니까 이렇게 서로 대화를 하는 와중인데 언제 끝날지 언제 시작할지 모르는 이 약간의 긴장감 아닌 긴장감상의 대화를 해야 되는데 앞만 보라니까 이것도 쉽지가 않고.
어. 아니, 근데 저는 이게 되게 신기했던 게 저도 이제 쇼핑호스트가 되면서 이런 거 저희 대본이 없어요. 한 시간 동안 그냥 이제 그냥 호흡 맞춰갖고 둘이서 이렇게 막 얘기를 하는 건데 얼마 전에 기상캐스터 선배를 만났어요.
맞아요.
그랬더니 혜선아, 너네는 다 프롬프터에 그게 써져 있는 거야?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기상캐스터도 물론 프롬프터는 없어요.
그런 질문 많이 하더라고.
근데 아니, 근데 어떻게 그럼 옆 사람이 무슨 말을 너한테 물어볼지 언제 끊을지 그걸 너가 어떻게 알고 말을 해? 너무 신기하던데? 이러는 거예요. 근데 아, 생각해보니까 기상캐스터는 한 1분 30초 정도 방송을 하는데 혼자 해요.
맞아요. 우리는 85분 하니까.
어, 혼자 그냥 떠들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냥 약간 호흡이라는 게 없이 그냥 혼자서 이끌고 가면 되는 거라서. 그러니까 처음에 저도 그런 게 너무 어려웠어요.
그죠? 힘들죠.
어,
근데 그래서 저는 그 생각을 깬 게, 아, 그래, 우리 사람이 대화할 때도 네, 말하고 이 사람이 무슨 얘기하면 나도 생각도 했다가 그 다음 얘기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음, 음. 쳐다보고 말하고 그냥 <laughs> 생각을 너무 길게 해, 이렇게.
생각을 뭔 얘기도 하고, 아, 혜선님이 생각하는 기상캐스터와 쇼핑호스트의 가장 큰, 그러니까 기상캐스터는 이런 게 쇼핑호스트가 장점이었고 쇼핑호스트는 이런 점에서 기상캐스터가 좋고, 뭐 장단점이 있어요?
음, 음. 아, 기상캐스터의 장점은 뭐냐면요. 일단 그냥 사람들한테 날씨 정보를 알려준다는 게 별거 아닌 것 같아요. 또 되게 뿌듯함이 있어요. 뭔가 내가 사람들한테 내일 비 온다고 했는데 다음날 출근하고 있는데 아니 횡단 아 날씨 추워진다 그래서 뭐 이렇게 장사하는데 되게 도움 많이 됐어요.
비가 안 와?
이런 거 전화도 되게 많이 오고 기상캐스터는 약간 팬이 되게 많아요.
맞아.
그래서 선물 같은 거 생일에도 보내주시고 막 팬레터 보내주시고 이러면 그럴
그렇더라고요. 뭔 차이일까? 기상캐스터와 쇼핑호스트 선물을 받고 안 받고의 차이는 기상캐스터와 쇼핑호스트 차이일까? 아니면 KBS와 NS홈쇼핑의 차이일까?
쇼핑 호스트가 되니까 뭐가 좋았냐면요.
쇼핑호스트는?
기상캐스터는 어쨌건 날씨를 사계절 내내 공부를 하다 보니까 뭐 10년이 돼도 5년이 돼도 물론 그 멘트를 좀 다르게 하려는 고민은 되게 많이 해요. 근데 약간 그러니까 어쨌건 날씨잖아요.
어쨌거나 날씨가 막 비슷비슷하니까, 그죠?
가을은 뭐 일교차 크고 맑고 청명하고 그냥 그 안에서 하는 건데 쇼핑호스트 되게 다양하게 공부하잖아요.
뭐 비 오고 눈 오고 정하니까. 음,
그래서 물론 그게 어려워요.
음,
처음에는 막 생활도 했다가 건강기능식품도 뭐 홍삼균 있지, 유산균 있지, 루테인 있지 막 <gasps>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는 거야.
음, 음, 음,
나 유산균 처음 봤는데. <laughs> 너무 어려웠는데 이제 이게 시간이 조금씩 지나다 보니까 또 공부하면서 알아가는 재미가 있어요.
음,
아, 이거 내가 몰랐던 거 되게 신기하네. 막 이런 거.
음. 그러니까 어쨌거나 둘 다 약간 정보 전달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우리도 상품의 정보를 알려준.
그쵸.
근데 제일 큰 차이는 그러면 선물을 받고 안 받고의 차이네요. 그러면 재미난 에피소드는 없었어요? 뭐 기상캐스터 하면서 방송사고 난 거, 쇼핑호스트 하면서 방송사고 난 거, 이런 거 없었어요?
기상캐스터 하면서? 사실 기상캐스터 하면서는
뭐 예를 들면 이거 크로마로 하잖아요. 그게 뭐 갑자기 잘못돼가지고, 그죠?
예, 예. 그런 사고는 좀 짜잘하게 되게 있어요.
한국어를 해야 되는데 갑자기 일본 지도가 나왔다.
아, 그러진 않죠. 그거는 정말 대형 사고.
그렇지는 한국어를 해야 되는데 막 캘리포니아가 나왔다.
그건 큰일 납니다.
그런 건 없고.
그건 큰일 나고, 약간 이제 그런 게 있어요.
네.
저희가 이제 날씨가 막 갑자기 눈이 많이 오거나 이러면은 KBS는 전국에 그 아예 재난방송센터가 있어요. 그래서 CCTV를 되게 많이 구축을 해놓고 있어요.
음,
그래서 만약에 지금, 울릉도에 막 난리가 났대. 눈이 30cm가 왔대.
음, 음,
이러면은 그걸 뒤에 배경으로 깔아요. 아예 CCTV에. 그래서 지금 현재 울릉도의 모습입니다.
음,
막 눈이 하얗게 다 뒤덮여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죠. 막 이런 식으로 중계식으로 하는 거예요.
음,
근데 자, 울릉도 연결 뭐 이렇게 이제 아나운서가 자, 기상센터 연결해 보겠습니다.
음,
김혜선 기상캐스터.
음,
그래서 네, 저는 지금 뒤쪽에 울릉도 모습 보이시죠? 했는데 울릉도가 안 나와.
음, 음,
까매. 이제 이러면은 생방송이고 안 나왔어.
음,
나는 전달해야 돼.
음, 음, 어,
이러면 이제 동공 지진이 나지만 이끌어 가야 돼. 그러면 이제 그럴 때 좀 방송 사고인데 이제 뭐 네, 지금 잠시 뭐 카메라 상태가 안 좋아서 잠시 뒤에 저희가 오늘 날씨 전해드린 다음에 울릉도 모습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이러면서 날씨를 좀 전달을 해야 되는.
날씨가 이제 워낙 시시각각 변하니까.
그쵸.
아, 그러니까 장마 시즌 이런 데도 오히려 힘들겠다. 갑자기 비가 막 왔다가 비 온다고 했는데 갑자기 또 비가 그칠 수도 있고, 그죠?
힘들어요. 많이 왔다 갑자기 그 막 박대기 기자도 되게 유명해졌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제 제2의 박대기 기자를 꿈꾸는 <laughs> 기자분들도 많으셨는데 눈이 막 오다가 그 중계차 연결해서 아, 제2의 박대기 이제 되겠다 했는데 갑자기 자, 중계차 연결해 보겠습니다.
음, 그니까요. 어,
여의도 공원 나가 있는 누구 기자 했는데 갑자기 눈이 다 그쳤어.
그니까.
그럼 이제 또 갑자기 네, 안 맞네.
그러면 우리는 맨날 그러잖아요. 댓글랑 날씨 안 맞는다. 니네 뭐 날씨 맨날 뭔 청이요?
구라청이다. <laughs> 구라청.
구라청? 그러면 쇼핑호스트는 큰 뭐 방송사고 그런 건 없었고요.
쇼핑호스트는 사실 크게 아직까지는 그렇게 방송사고는 없었는데 사실 제가 얼마 전에 정수기 방송을 했거든요.
어, 네,
근데 제가 이상하게 손에 주름이 되게 많아요. 저는 피부가 되게 얇아서 이게 뭐 늙어서 아니에요.
네, 네,
주름이 되게 많아요.
네.
그래서 이 정수기가 약간 터치하는 방식인데 터치가 안 돼요.
터치가 잘 안 돼요?
저만 하면.
음,
그래서 이제 그 이봉호 쇼핑호스트랑 방송을 했거든요.
음,
선배 이거 저 터치가 안 돼. 어떻게 어떻게 이제 이랬는데 선배님이 어디 봐요? 이러면서 이제 방송하기 전에 눌러봤는데 너무 또 잘 돼. 선배님이 하실 때는.
맞아요. 근데 그게 주름 때문일 수도 있고 핸드크림 때문일 수도 있어요.
어. 아.
핸드크림을 여성분들이 많이 바르잖아요.
음.
핸드크림을 너무 많이 발라도 터치가 잘 안 돼.
음. 아, 진짜요?
그래서 약간 예를 들면 이건 식품 방송을 한다. 예를 들면 식품 방송을 한다.
꿀팁이다.
아니면은 뭐 건기식에서 포 뜯거나 할 때는 포 뜯는 것도 핸드크림 많이 바르면 미끄러워 안 돼.
미끄럽죠. 안 돼, 안 돼.
똑같은 이치야.
맞아요. 어.
그래서 식품 방송할 때도 뭔가 이게 미끌미끌하단 말이에요.
음.
빡빡 젓가락질로 빡빡 잡아야 되는 잘 안 돼요.
음. 음. 그죠, 그죠.
이게 약간 뭐 보습이나 약간 뭐 거칠어 보이지 않는 정도 내에서.
아, 살짝.
그래서 팁은 핸드크림 발라요.
어. 어.
듬뿍 발라.
어.
그리고 들어가기 전에 아니 화장실에서 물로만 닦아.
휴지로 닦아. 아, 그냥.
비누로 닦지 말고. 비누로 닦으면 완전히 다 지워지니까 또 건조해지니까.
오, 꿀팁이네요. 예. K모 쇼핑 호스트한테 알려주지 마세요.
이게 메인입니다.
네. K모 쇼핑 호스트한테 알려주지 마세요.
절대 안 알려주죠.
견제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또 약간
네.
우리가 이름만 대고 알려져 있는 기상캐스터들이 이제 몇 선을 꼽잖아요. 그 중에서 또 혜선님도 한 분 중에 한 명이니까 그런 의미에서 예, 이거 이제 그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진실게임 한번 가겠습니다. NS홈쇼핑 쇼핑 호스트와 KBS 기상캐스터. 나는 그래도 NS홈쇼핑 쇼핑 호스트보다는 KBS 기상캐스터 때가 좋았다.
음.
어떠세요?
지금이 좋습니다.
NS홈쇼핑 쇼핑 호스트 좋다.
네.
기상캐스터 시절은 생각도 하기 싫다. 그때는 애기 낳고 너무 힘들었고 NS홈쇼핑 쇼핑 호스트가 나의 천직이다.
좋다.
손 잘 대시고.
무서워.
알겠습니다.
아, 전기.
역시 사람이 명예를 버릴 수가 없는 거야.
아, 명예욕이 있나요?
돈과 명예, 돈과 명예를 봤을 때 제가 사주팔자를 봐요.
네. <laughs> 명예욕이 있나요?
돈과 명예욕이 있어요.
도사님, 도사님.
지금 약간 금의 사주를 띠고 있거든요. 기상캐스터 KBS 그쪽이 이제 우리나라 지리로 봤을 때 여의도 근처잖아요.
네. 잘 맞아요. 갈까요?
거기가 강남, 강남 쪽, KBS 기상트 쪽 가는입니다.
아, 가는 게 나아요. 가요? 지금 이렇게 지금 한 명 보내려고 지금 가려고.
아쉬운 대로 KBS가 아니라도 저기 춘천 쪽으로 미주한테 한번 연락해 보세요. 쇼핑호스트보다 기상캐스터가 낫다. 그러면 자, 그럼 이쯤에서 두 번째 손 집어넣어 주세요.
네.
두 번째 질문 가겠습니다.
아, 이거 무섭네요.
네, 그럼 기상캐스터,
네.
나는
음.
쇼핑호스트로서 NS홈쇼핑 말고 타사로 이직을 생각하고 있다.
음.
나는 기상캐스터들 못 팔 바에는 쇼핑호스트로 성공하고 싶다.
아, 네.
다른 데 가서 스타 쇼핑호스트, 내가 예전에 기상캐스터 했던 것처럼 그런 슈퍼스타가 되고 싶다. NS에서는 싫다.
저는 NS 홈쇼핑에 뼈를 묻겠습니다.
자, 손 제대로 대세요.
네.
자꾸만 손 빼려고 하지 마시고.
뼈를 묻겠습니다.
아, 나는 <laughs> 다 마음이 똑같은 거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사장님 사랑합니다.
그런 얘기를 종합해 보자면 나는 타사 가서 다른 회사 이제 쇼호스트, 쇼핑호스트가 하든지, 무조건 타사 가서 쇼핑호스트를 하든 아니면 따 그만두고 기상캐스터를 하든 NS에는 더 이상 하고 싶지 않다.
기상캐스터건 쇼핑호스트가 되건 떠나겠다. 아, 이렇게 결론이 나는 건가요? 아니, 지금 한번 가시죠.
네. 저 많이 했어요. 저는 NS에서 평생, 네.
자, 질문 가겠습니다. NS 쇼핑 호스트 중에서는 내가 최고다.
그럼요. 아니요, 내가 최고 아닙니다. 저는 단 한 번도 그렇게 생각한 적이 없어요.
네.
자, 여기서 그러면 이제 진실 게임 끝났고 쇼핑 호스트와 이제 기상캐스터를 다 하셨잖아요.
네. 네. 네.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예를 들면 현재 기상캐스터를 하시던 분들 중에 쇼핑 호스트로 지금 이제 이직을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아니면 아예 그냥 기상캐스터 내가 준비를 하고 있다 하는 많은 예비 지망생분들이 계실 테니까 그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조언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그쵸. 아, 그쵸. 그냥 사실 방송을 준비하는 사람들 중에 시험을 그냥 한 번, 두 번 보고 아, 나는 진짜 안 되나 보다 하고 약간 포기하는 사람이 많아요. 반면에 또 운이 좋아서 저 같은 케이스는 좀 되게 운이 좋은 케이스였어요.
한 번에 되신 분들도 있고.
약간 엠비엔에서 KBS로 이직하고 또 KBS에서 NS홈쇼핑 오고 운이 좋은 편이었는데 약간 사람마다 다른 거지 내가 못해서 이게 안 되고 막 이런 거는 저는 진짜 없는 것 같거든요. 그냥 본인이 열심히 노력하고 꾸준히 계속 시험 보고 도전하면은 언젠가 되실 수 있어요.
약간 그 유튜브에 안 어울리는 내용들은 말고, 그러면은 최근 이제 신입 중에 세 명이 들어와요.
네. <laughs> 유튜브용으로. <laughs> 네.
그중 기상캐스터가 한 명 있어요.
아, 네, 네.
어떻게 이제 잡으실 생각입니까? 내가 기상캐스터 너 뭐 몇 년 차니 해도 뭐 까마득한 후배일 거 아니에요.
선배님, 제가 그거 카톡을 보냈잖아요. 어떻게 할 건지.
그러니까 어떻게 하실 건지요?
어떻게 할 건지.
한번 보여주세요. 그거 똑같이. <laughs> 야, 너 몇 년 차라고?
기상캐스터? 어디서 하다 왔어?
지금 NS가 호락호락한 곳이 아니에요.
사랑합니다. 어서 오세요.
여기에 지금 출신들이 많아요. 승무원하다 온 사람들, 승무원 출신 우리 NS에 있고, 기상캐스터 출신, 아나운서 출신, 미스코리아 출신, 그리고 항상 슈퍼스타를 노리는 또 약간 스타분이 한 분, 그죠?
무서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네. 연예인 출신. 여기요?
연예인 출신도 있고, 그 다음에 약간 셰프 출신, 셰프는 아니지만 셰프를 항상 꿈꾸는 또 화기에 여러분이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여기요? <laughs> 네. 네. 네.
NS의 분위기 아시죠? 그래서 오늘 NS 들어오신 분들도 <laughs> 언젠가 이제 인터뷰에 참가를 하겠지만,
어머, 이거 봐, 이거 봐. 벌써 3인 3색 지금 기획 환자 하셨네요, 지금.
마지막 질문, 우리 김혜선 쇼핑호스죠. 이제 계획은 뭐예요?
네.
어떻게 하고 싶어요?
저는 진짜로 그냥 이거 아까 거짓말 탐지기 했지만 사실 이직 생각이 그렇게 없거든요. 저는 그냥 NS 홈쇼핑에서 좀 꾸준하게 오랫동안 하고 싶은데 제2의 장성민을 꿈꿉니다.
이 자리를 제가 2년 뒤에는 제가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러면 일단 자, 죽여야 될 사람이 3명이 있어요.
네.
지금 이 2명이 지금 가장 강력한 박모 씨, 강모 씨, 이 남자 한 명, 이 사람 2명, 이 2명이 지금 항상 호시탐탐 내가 뭔 촬영을 하는지, 뭔 더빙을 하는지.
누구예요? 어머어머머. 강모 씨, 박모 씨. 어머, 저희 동기네요, 다. 네. 네. 아니, 왜 그렇게 저한테 지금 강모 씨, 박모 씨한테 말도 안 했어요. 하도 샘내갖고. 강모 씨 왜 자꾸 자기가 지금 인터뷰 자기가 왜 안 하냐고.
그래서 그 강주영 쇼핑호스트가 그러니까 아니 도대체 내가 최근 들어서 그 눈알 돌리기로 해서 강주영 쇼핑호스트가 급부상했다.
자기 지금 연예인병 걸렸어, 지금.
내가 지금 가장 핫한 NS 쇼핑호스트인데 왜 혜선님이냐.
왜 김혜선이냐.
그래서 제가 그랬죠. 일단 애기 둘 낳고 KBS에서 뭔가 많은 NS 사람들이 아는 건 중요하지 않다.
네.
대중들이 아는 사람이 돼야 된다. 그래서 그때 되면 이제 인터뷰를 진행할 거고, 그래서 그 강모식이 이제 강주영 쇼핑호스트가 요 질문을 마지막으로 해달래요.
네. 네.
요 질문을 마지막으로.
아, 뭐 질문까지.
도대체, 예, 마지막.
아, 이 질문은 받고 싶지 않습니다.
아니
거부하겠습니다.
도대체 이제 왜 김혜선 쇼핑호스트는 인스타에서 왜 자꾸만 그렇게 거짓 사진과 거짓 영상을 많이 올리느냐.
아니, 지금 무슨 얘기예요, 지금.
무슨 얘기냐? 인스타를 보면 항상 맛집에 가서 이만큼 차려놓고 먹는 것처럼, 과자 한 봉을 까도 그 과자를 다 먹은 것처럼, 하지만 실상은 그 과자에서 한 입도 제대로 안 먹고, 그 먹는 음식 가서 한 입도 제대로 안 먹으면서 막상 자기는 되게 털털하고 뭐 음식도 많이 먹고 뭔가 사람들과 애들과 이렇게 뒤놀고, 근데 실제 인스타를 보면 애기 사진 한 장 없어, 남편 사진 한 장 없어, 먹는 건 하나도 안 먹어.
야? 아니. 와, 진짜 웃긴다. 와, 음해입니다, 음해입니다. 네. 아, 웃겨.
이런 다 거짓, 이런 공간이 있어서는 안 돼.
아니.
이 강주영 쇼핑호스트가 이제 이게 질문을 한 거예요.
자, 강주영 씨, 영상 편지 보내겠습니다.
네.
저랑 같이 먹잖아요. 아니, 강모 쇼핑 호스트 진짜로.
네. 실제 그렇게 안 먹어요?
아니, 전 진짜 잘 먹어요.
네.
진짜 제 주변에 저랑 같이 식사 몇 번 해보셨잖아요. 저 잘 먹잖아요. 강모 쇼핑 호스트가 진짜 본인이 그래요. 가면은 막, 와, 우리 이거 시키자, 이거 시키자. 4개를 시켜요. 그리고 진짜 딱 한 두 젓가락 먹고, 아, 언니 나 배불러. 그 동기들이 뭐라 그러냐면, 뭐, 아, 우리 뭐 짬처리 하라는 거야. 뭐야, 쟤 왜 저래?
<laughs>
막
짬처리에 웃으신 분들 아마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일 텐데.
나이 몇 살인지 지금.
<laughs> 아, 그리고 아니, 그런 약간 의혹들이 있는데 그런 의혹은 사실이 아니다.
<laughs> 아니다.
네. 가정에 뭐 화목하시죠?
<laughs> 아니, 저는 제가, 아니, 선배님이 저한테 물어보시는 거예요.
전혀 뭐, <laughs> 전혀 상관없으세요.
왜 도대체 애기 사진에 입만 올리냐. 왜 애기 사진,
예, 애기 사진 얼굴이 없어.
애기가 컸을 때 자기 사진 엄마가 그냥 어려서 몰랐는데 올렸던 거 싫어할 수가 있다. 애기도 인권이 있는 거다. 약간 이래갖고 처음에는 내 애기인데 내가 뭐 어때 이러다가 그냥 이제는 수긍해서.
그랬는데, 자, 오늘 <laughs> 재밌었나요?
네.
오늘 인터뷰 시간에.
아, 너무 재밌었어요.
근데 시간이 저희도 뭐 사실 얘기하자 보면은 한도 끝도 없이 이제 이런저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 혹시나 진짜 이거는 기상캐스터를 준비하시거나 아니면 뭐 쇼핑호스트 준비하시거나 아니면 혜선님, 이제 김혜선 쇼핑호스트한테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네. 네. 음. 음. 네.
준비하신 분들 이렇게 검색하시다가 그러면 저희가 또 댓글도 답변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네네네. 네. 네.
인터뷰는 항상 이렇게 좀 새로운 분들, 또 신선한 인터뷰 내용으로 셀럽, 또 NSS 대표적인 셀럽 분들을 모시고 인터뷰를 계속해서 진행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음. 셀러. <laughs> 네.
오늘 인터뷰 시간에는 NS홈쇼핑의 대표 쇼핑호스트 우리 김혜선 쇼핑호스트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엔터뷰.
엔터뷰.